아, 이거는 물독이잖아요. 예전에 우리, 어, 조상들이 쓰던, 어, 물독인데, 음, 제가 이제 옹기로 된 이런 항아리를 많이 모아요. 예, 좋아도 하고, 음, 그래서, 음, 그러니까 좀 특이하게 생긴 지방, 지방마다 다 틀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어, 제주도 물 항아리예요. 근데, 어, 시어머니께서 저한테 물려주신 건데 너무 <laughs> 제 보물이랍니다. 음, 그리고 요, 이 무늬 자체도 지방마다 다 틀려요. 예. 그 하신 분에 따라 다 틀리고 지방마다 다 틀리고, 음, 그래서 제가, 어, 이런 것들을 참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음, 수작업으로 한 걸 좋아하죠. 옛날에는 수작업을 다 했어요. 그래서 이, 이것처럼 이 옹기들이 예전에는 다 우리 화분 주물럭 만들듯이 이렇게, 어, 코일을 말아 올려서 흙을 말아 올려 가지고 이렇게 치면서 주물럭으로, 어, 이렇게 새우젓독이잖아요. 이게 예전에 새우젓독. 음, 이렇게 만들었어요. 예, 너무 좋, 지금도 너무 질감이 좋아요. 네. 아, 너무 예쁘죠. 아, 그래서 제가, 음, 이, 어, 옹기분을 만들잖아요. 음, 근데 꼭 다육이만 심는 건 아니에요. 저는 뭐, 뭐 공기정화 식물, 야생화 다 좀씩 키우는데요. 다 우리 화분을 사용하는데, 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예, 통풍 잘 되고요. 예, 오래 심어도, 어, 변함없는 거. 어. 그래서 다육을 안 하시더라도, 어, 이런 어, 화초를 심으셔도 돼요. 예, 예쁘죠? 그리고, 어, 아, 요즘같이 이렇게 습도가 많을 때, 습도가 많은데 비를 맞거나 물을 주거나 하면은 그게 이제 화분에 습도가 갇히면 뿌리가 썩잖아요. 그럴 때 이 옹기분이 도움이 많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선인장뿐만이 아니라 뭐 다육이, 뭐 야생화, 뭐 공기정화식물 다 그 뿌리가 썩지 않게, 어, 그 통기성은 음, 대단히 중요해요. 예. 자, 그래서 제가 음, 지금은 여름이잖아요. 어, 좀 있으면 분갈이 계절이 오는데, 어, 제가, 음, 조금만 한가하기도 하고요. 어, 좀 여유분도 있어서, 어, 구독자님들 구매후기 입행을 진행하려고 해요. 네. 어, 우리 화분을 쓰셨던 분들이 써주시면 더 좋고 <laughs> 어, 그래서 써보고, 어, 화분이 뭐, 뭐, 뭐 생각보다 뭐 작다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뭐 이런 것들, 어, 이게 뭐 사이즈가 그냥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어, 제가 키워보아서 이 경험으로 나오는 그 사이즈가 많아요. 어, 오래 키워보니까 어, 크게 키울 이유가 별로 없더라고요. 예, 나중에는 커서 너무 감당이 안 돼서, 어, 커서 주지도 못하고, 이렇게 작은 데 심으면은 괜찮은데 너무 커져서 주지도 못하고 내가 너무 감당하기에도 커져 버리는 경우가 많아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음, 제 경험으로 아, 요 정도 예쁘게 키우면 되겠다 싶을 정도의 사이즈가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음, 너무 크지 않게 키우는 거를 제가 이제 그거를 제일 먼저 많이 생각하기 때문에, 어, 키우다 보면 작아지는 건 분명히 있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 사각도 요 정도면 되겠다, 원도 요 정도면 되겠다 하는 그런 사이즈가, 어, 제 그걸, 음, 경험으로 나온 거라서, 음, 고기 한번 맞춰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너무 크면은, 어, 다 그렇게 나중에 다 후회를 많이 하세요. 예, 이거는 확실한 거라서, 어, 예쁘게 키우는 거에 자꾸 목적을 두시고 약간 가분수로, 어, 그런 사이즈를 한번, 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어떤 거가 갈지 몰라요. 예. 그래서 두 개씩, 큰 거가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작은 거가 두 개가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두 개씩을 제가, 어, 다섯 분께, 음, 뽑아서, 어, 랜덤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구매 후기를 써주시면은, 어, 제가, 음, 무료 택배로 <laughs> 집까지 보내드릴 테니까, 어, 써보시고, 어, 구매 후기 좀 달아주세요. 예, 참고도 하고요. 네, 뭐 나쁜 말도 괜찮아요. 네. 이게 긴 분, 긴 분이 많이 필요해요. 다 그렇다고 너무 길면은 또 그것도 감당하기 힘들어요. 이, 어, 손가락분을 지금 이제 저도, 어, 많이 심어놨어요. 예, 좀 여유 있게 만들어. 요즘에 좀 한가하니깐요. 그래서 한가할 때, 음, 손가락분을 좀 굳히고 있어요. 손가락분에 심은 거는 여름에 물이 참 덜 빠져요. 물이 덜 빠지고 흙도 덜하고 하니까 예쁘게 키우는 거에 제가 항상 그거가 목적이라서, 음, 이렇게 손가락분에 심으면 좀 못 키우시는 분들은 좀 분을 작게 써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잖아요.
좀 이렇게, 음, 공간도 차지 안 하고 밖에 내놓기도 좋고 사이사이 끼기도 좋고 해서 이렇게 심어놨다가 선물도 하시고, 예, 예쁘게 예쁘게 보시라고, 어, 저도 좀 많이 심어, 심어놓고 좀 덜 웃자라 가지고 이 홍매화 많이 웃자라는데 이렇게 자그만 분에 심으니까 파래지긴 했어도, 음, 금방 가을에 금방 물들어요. 음, 이렇게 심어 놓으시라고 손가락분도 갈 거예요. 음. 어, 신상이 갈 수도 있고요. 이렇게, 어, 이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밀은 거예요. 이거는 두드린 거고요. 그래서 진짜 지문까지 보일 정도로 힘이 이렇게 많이 두드리고 뭐 붙이고 하는 작업들이 많은 거라서 우리 화분이 너무 뭐 쭈그리 쭈글쭈글하다 라고 하신 분들은 우리 화분이 맞지 않죠. 많이 찌그러지니까요. 그래서 찌그러진 거는 진짜 한번 심어보신 분 알겠지만 찌그러진 거 그 자체가 남하고 똑같지 않은 거예요. 나만 가지고 있는 거, 어, 나만 멋스럽게 만들 수 있는 거. 예. 그래서 반듯한 거보다는 한번 찌그러진 거에, 어, 제 말 믿고 한번 심어보세요. 음. 이렇게 고정화된 거는 예쁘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뭐가 막 붙인 것들은 다육이가, 어, 다 붙여놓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살지가 않고 <laughs> 제 느낌이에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예, 이렇게 좀 단순한 데 심고, 어, 가볍고 이렇게 관리 편하게 하는, 어, 우리 화분, 음, 써보시고, 어, 구매 후기도 많이 달아주세요. 네. 아, 많이들 갖고 계실 텐데, 어, 좋은 의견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음, 동그란 것도 있고, 어, 이렇게, 어, 네, 빗살무늬를 되게 좋아해요. 예. 빗살무늬가 유행도 안 타고 오래돼도 예쁜 것 같아요. 우리 선조들도 이 빗살무늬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했어요. 예. 그래서 빗살무늬는 제가 좋아하는 그거라서 항상 있고, 와플 모양도 제가 좋아해서 그것도 많고요. 이 선인장도 심는데 전혀 무리가 없고요. 예, 선인장은 저기 수분이 많이 필요하지 않잖아요. 다육이도 선인장인 거예요. <laughs> 많이 좀 써주세요. 추첨으로 음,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도 부탁드려요.